펜트코리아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카라반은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런 카라반입니다. 400급대 중반을 자랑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노지에서도 쉽게 운영할 수 있고 캠핑장에서도 쉽게 운영할 수 있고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런 카라반입니다. 이 카라반의 특징은요, 앞에 전면창을 가지고 있고 또한 침실에서 뒤쪽으로도 창을 갖고 있는 아주 특이한 레이아웃 구조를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쏙쏙쏙 가고 있는 그런 카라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카라반의 제원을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펜트 비앙코 액티브 465 SFH 전장 703cm, 전폭 232cm, 전고 266cm. 네, 이렇듯 400급대 중반의 카라반입니다. 이 사이즈와 동일한 건 저희 텐텐자 465 SFB 모델도 있죠. 텐텐자는 사실 비앙코 액티브 465보다 위에 그레이드의 카라반입니다. 네, 그 모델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액티브의 465 SFH 모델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465 SFH 모델은요, 후면에 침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면에 와이드한 윈도우를 가지고 있고, 또한 여기뿐만 아니라 뒷면에도 침실이 윈도우가 또 적용되어 있어요. 침실이 이쪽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대형 서비스 도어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십시오. 이 정도의 사이즈의 서비스 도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특별하게 프로모션 하고 있는 시티워터 커넥팅을 저희가 옵션 적용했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여기에 직수로 수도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옆쪽에는 네, 일반적인 탱크로 물을 집어넣는 그런 청수 주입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 옵션으로 저희가 또 프로모션 하는 게, 자, 220 외부 TV 커넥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V 외부 220 출력 아울렛을 기본으로 여러분들한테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네, 이 TV 아울렛 커넥터는요, 대략적으로 25만 원 정도의 옵션이고요. 지금 시티워터 커넥팅 이 시스템은요, 옵션 금액으로 따지면 한 60만 원 정도의 옵션입니다. 요것만 따져도 대략적으로 보면은 거의 뭐 90만 원, 100만 원 좀 안 되는 가격에 육박하죠. 요거를 프로모션을 기본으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펜트에 블랙 알로이 유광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요, 2024년도 모델이고요. 여러분들 펜트가 굉장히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도어지 않습니까? 굉장히 짱짱한 이 도어. 명품 카라반의 기본적인 가치는 패널 두께와 안에 내구성 있는 가구, 그리고 고객을 생각하는 설계, 이런 것들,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한다면 시스템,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것들이 만족되기 때문에 펜트 카라반이 세계 1위 카라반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또 그렇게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전면에 왔습니다. 이 SFH 모델은요, 다른 펜트 465 모델은 전면에 465TG를 제외하고는 전면에 이렇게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블 베드의 U자 타입 465 시리즈들은 이렇게 전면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지 않는데 얘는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 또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윈도우는요, 대형 사이즈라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 요 정도 폭입니다. 근데 실내에서 보면 굉장히 넓은 폭으로 적용될 수 있고, 자, 보시다시피 알코 섀시와 알코 커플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출입문 쪽 반대편 측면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앞쪽 전면에 11자 테이블을 갖고 있기 때문에 3면은 윈도우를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윈도우 밑에 이 까만 거 보이시나요? 요거는 바로 콤비 벤트, 콤비 연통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윈도우 바로 밑에 연통이 적용되어 있는 경우 펜트 전기종은 여기 보면은 안전 센서 보이시죠? 윈도우 안전 센서예요. 이 안전 센서는 무엇이냐면 창문이 오픈됐을 때 콤비를 작동시키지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기서 이산화탄소가 나올 때 바람이 살살 불어서 이산화탄소를 실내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윈도우가 오픈되어 있으면 콤비를 작동시키지 않는 그런 안전장치예요. 이런 시스템은요, 타사는 상위 그레이드만 적용시켜 놓고요, 펜트 같은 경우는 전기종에 적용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펜트는 하이 그레이드나 상위 그레이드나 다 최상위 그레이드라고 그냥 통틀어 말을 하는 것 중에 하나죠. 자, 이쪽은 주방을 위치하고 있고 이쪽은 220 외부 220 인입하는 인입구입니다. 자, 후면 쪽에 11자 테이블에 더블 베드를 갖고 있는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후면 쪽에 화장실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스모키한 창이 있고 그 밑에 이렇게 화장실 카세트를 위치시킵니다. 여러분들 이 화장실은요, 펜트 전기종들은 화장실에서만 쓰는 물을 별도로 담는 타입입니다. 청수 탱크 물을 동시에 같이 쓰지 않아요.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린스를 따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후면에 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모델이 아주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후면에도 이렇게 꽤 큰 윈도우를 적용시켜 놨어요. 여기가 뭐냐면요, 침실이에요. 여러분들 침실이 두 면이 윈도우를 적용시켜 놨어요. 그만큼 침실에 대한 개방감을 중요시 생각한 그런 모델이죠. 아주 펜트에서는 이런 구조는 흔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은 이렇게 적용했죠. 11자 베드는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더블 베드는 이런 경우 별로 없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후면에도 마치 자동차처럼 디자인을 강조한 신형 디자인들을 쫙 강조해 놨고, 그리고 한국 규격에 잘 맞게 보조 브레이크 등, 제동 등, 기타 등등을 등화들을 잘 적용시켜 놨습니다. 네, 펜트 비앙코 액티브 465 SFH 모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11자 테이블을 적용시켜 놨어요. 이 11자 테이블을 적용한 경우에 예전 모델들을 보면 걸이형 타입의 테이블들을 적용해 놨는데, 얘는 푸시형 타입 테이블을 그대로 적용해 놔서 사실 좀 사용하시기 편한 테이블을 좀 적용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U자 테이블에 비해서 이 테이블은 꽤 넓은 편입니다. 이게 폭으로 따지면요, 600급대 들어가는 테이블 폭이고 당연히 요 너비는 조금 좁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길쭉하게 돼서 이 11자 테이블인데도 불구하고 성인 기준 4인이 아주 넉넉하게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테이블입니다. 여러분들 이 465 SFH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65 사이즈의 더블 베드를 갖고 있는데도 전면창이 있다, 요 말씀 드렸잖아요. 이렇게 전면창이 있고 3면의 윈도우를 적용해서 개방감을 아주 높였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전면창에 있는 경우에 펜트는 여기 이렇게 이제 벤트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쪽으로 난방열들이 나와요. 간접 난방열들이 나오게 세팅이 돼 있어서 결로나 그리고 위풍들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과학적으로 설계된 이 펜트 카라반은요, 그런 공기 대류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잘 돼 있어서 한겨울에도 안에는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결로는 생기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죠. 자, 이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선반이 있고 선반에도 간접등을 잘 세팅해 놓고 그 밑에 USB 출력, 그리고 저쪽 편에는 220 출력 포트를 세팅해 놨습니다. 상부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상부장은요, 당연히 40cm 이상의 깊이, 한 이 정도니까 대략적으로 한 50cm 가까이 된 깊이의 상부장을 적용해 놨고요. 지금 측면 상부장은 전면 상부장보다는 조금 깊이는 얕아요. 한 30cm 정도의 측면 상부장을 세팅해 놨습니다. 저희 펜트코리아 주식회사 GGR에서 들어오는 전 기종들은요, axle이 풀 업그레이드 돼 있습니다. 풀 업그레이드 돼 있고, 그 풀 업그레이드는 더 이상 axle을 더 업그레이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끝판왕으로 들어오는 거죠. 자, 양쪽에 보시면 저런 식으로 개별 독서 등을 세팅해 놨습니다. 주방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을 살펴보면요, 3구 가스레인지를 적용시켜 놨고요. 자, 따다다다닥 이렇게 자동점화 방식의 3구 가스레인지를 적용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싱크볼을 적용시켜 놔서 크고 긴 접시들을 충분히 세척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고, 펜트의 전기종은 이렇게 수위 게이지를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는요, 이렇게 220 출력 포트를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고요. 상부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짜라잔! 네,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잘 되어 있고 소프트 클로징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은요, 여러분들 10kg, max 10kg가 세팅되어 있고요. 거기에 짜라잔 소프트 클로징은 하부장도 10kg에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고, 제일 밑에 장도 마찬가지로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모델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살펴보면은 양념을 넣는 이런 싱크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소프트 클로징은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쪽을 살펴보면요, 3WAY 도메틱 양방향 오픈형 냉장고가 적용되어 있고, 이렇게도 열리고, 자, 이렇게도 오픈이 됩니다. 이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 실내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오픈해야 물건을 꺼내기가 쉽겠죠. 하지만 실외에서 이렇게 열면요, 안으로 들어와서 물건을 꺼내서 문 닫고 다시 나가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이쪽에서 한 번에 오픈하면 바로 꺼낼 수 있죠. 이 양방향 오픈형 방식의 냉장고는 펜트의 전기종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타사들은 상위 그레이드만 적용시키는데 펜트는 그렇지 않아요. 상위 그레이드든 하위 그레이드든 차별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펜트죠.
이 465 SFH 모델에 저희가 또 특별한 프로모션을 적용하는 건 뭐냐면요, 80만원 상당의 옵션을 추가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콤비E 2를 일렉트릭을 적용시켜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로도 운영이 가능하다. 이 옵션을 저희가 프로모션에서 적용시켰다. 한 80만원 상당의 프로모션입니다. 그렇게 적용시켜 놨습니다. 이쪽에 보면 명품 브라켓, 노보스 브라켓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노보스 브라켓은요, 굉장히 명품이 고가예요. 저희가 그래서 계속 이 노보스 브라켓을 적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다른 브라켓 많이 적용해 봤는데 떨어져요. 운영 중에 떨어지는데 이 노보스 브라켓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쪽 장을 살펴보면 좀 특이한 구조입니다. 이 465 SFB, 일반적인 465 SFB는 요 장이 없어요. 근데 지금 얘는 요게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긴 수납장을 기본으로 세팅해 놨고요. 아주 수납이 다양하게 될 수 있고, 자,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대형 수납장을 세팅해 놨습니다. 이 대형 수납장은요, 아주 긴 파카나 코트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자, 하부에도 이렇게 보면은 아주 대형 수납장을 적용해 놨고요. 네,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펜트의 매트리스는요, 진짜 굉장히 이렇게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저희 집보다 좋아요. 저희 집보다 훨씬 좋고, 이건 진짜 매트리스입니다. 타사들은 진짜 이렇게 매트리스를 적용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펜트는 진짜 매트리스고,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와, 저 같은 사람도 정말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깎인 것 때문에 굉장히 아, 이거 불편하지 않나요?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굉장히 편합니다. 사실 이 옆에 공간이 충분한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럴 필요 없고요. 바깥에서 설명드렸던 이 특이한 구조의 윈도우, 여기 보십시오. 이쪽에도 대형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쪽에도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어요. 아, 이거 침실에서 주무실 때 굉장히 자연을 즐기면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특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ocean view를 앞쪽으로 대도 좋고 뒤쪽으로 대도 좋고 노지에 가셨을 때 어느 쪽으로 대도 이건 개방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 이 465의 더블 베드가 이런 개방감을 갖는 건 흔치 않죠. 이렇게 개별 독서등을 적용해 놨고, 보시다시피 상부 수납들을 잘 적용해 놨습니다. 지금 침실에서도 700에 500 대형 헤키를 적용해 놓고 거실에서도 700에 500 대형 헤키를 적용해 놨습니다. 네, 세면대를 살펴볼게요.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공간이죠. 여기서 세안하고 화장하고 그러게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굉장히 세면하시기 좋고, 이렇게 깨알처럼 컵홀더 같은 것도 잘 세팅되어 있고, 이쪽에 220 출력도 잘 세팅해 놨습니다.
자, 저희가 펜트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던 부분들이 이 부분이에요. 이렇게 오픈을 해도 안에가 잘 비춰지고 닫아도 바깥이 잘 비춰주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펜트 가구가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타사는 이렇게 거울장에 거울만 넣어요. 하지만 펜트는 이렇게 원래 도어 문짝에다가 이렇게 거울을 붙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정상적인 가구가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부를 살펴보면 이렇게 라운딩 형태의 가구를 잘 맞춰서 세팅해 놨고요. 밑쪽은 당연히 기본적인 수납을 제공을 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알처럼 수납을 적용하고요. 와, <laughs> 여러분들 여기 이 짧은 이 한 뼘밖에 안 되는 여기에도 라운딩을 적용해 놨어요. 이 가구에. 여러분들 이 가구는요, 라운딩을 적용하는 게 어려운 일입니다. 뭐냐면 적용하는 건 쉽지만 그걸 유지시키는 게 어려운 기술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펜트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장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짜라잔. 자, 제가 이 465 시리즈들 더블 베드의 U자 타입들의 화장실, 전면에 위치하거나 후면에 위치하는 화장실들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이 샤워 커튼을 치면요, 안에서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충분히 샤워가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앉아도 충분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제 샤워기가 위치하는데, 이쪽에 이제 화장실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윈도우를 샤워기를 빼서 바깥쪽으로 외부 샤워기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펜트 비앙코 액티브 465 SFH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이 카라반은요, 저희가 지금 특별 프로모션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카라반 가격은 지금 밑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가격으로 적용을 하고, 거기다가 옵션은 어닝을 추가로 프로모션하고 있습니다. 가격은요, 대략적으로 250만원 정도 상당을 하고 있고, 콤비 일렉트릭 프로모션을 적용해서 약 80만원 상당의 프로모션을 적용시켜 놨고, 시티 워터 탱크 커넥션을 적용시켜 놔서 약 60만원 상당의 옵션도 추가로 적용시켜 놓고, TV 외부 connecting holder를 적용시켜 놔서 25만원 상당의 옵션도 추가 적용해 놨습니다. 이 모든 게 합쳐지면요, 보이시죠? 이 가격의 프로모션입니다. 한번 이번 기회에 이 카라반, 노지에서 아주 쉽게 운영이 가능한 크지도 작지도 않은 이 카라반, 여러분들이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카라반은 여러분들 선택하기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카라반 구입할 때가 가장 쌀 때라고 다시 한번 강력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카라반 구입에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카라반 라이프를 도와드리고 서포트해주는 저희 주식회사 카라반 전문기업에 문의 주십시오. 아주 친절히 상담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돌아오지 않는 시간, 카라반 구입을 가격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이동하는 집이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펜트코리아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 됩니다. 감사합니다.